80대가 되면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좀 쉬셔야죠. 무리하지 마세요. 그 나이면 그냥 편하게 지내세요. 그래서 움직이는 것도 새로운 걸 시도하는 것도 괜히 나만 오버하는 것 같고 지금부터 뭔가를 바꾸는 게 무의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의 나는 정말 편안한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어깨가 묵직하고 걷는 게 예전보다 조심스러워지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멈칫할 때도 많아지고 무언가 무너지는 느낌 느껴본 적 있으시죠? 사실 80대 건강의 가장 큰 위험은 어디가 아프다는 게 아닙니다. 무너지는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 그리고 그걸 놓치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다시 좋아지기 위한 게 아니라 덜 나빠지기 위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게 80대 건강의 진짜 시작입니다. 70대까지는 그래도 어딘가 한 번씩 다녀오고 친구들 만나 이야기도 나누고 해보자는 마음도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80대는 다릅니다. 근육보다 균형 감각이 중요해지고 영양보다 소화력을 먼저 생각하게 되고 기억력보다 생활 자립력을 더 챙기게 됩니다. 하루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건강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80대는 이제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하는 시간입니다. 자식 뒷바라지 끝났고 손주 돌보기도 이젠 체력적으로 어렵고 세상도 예전 같지 않고 그래서 더더욱 나를 위한 하루, 나만을 위한 루틴이 지금부터 꼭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80대가 꼭 관리해야 할 몸의 중심축, 잘못된 신호를 읽는 법, 최소한의 노력으로 유지하는 루틴, 그리고 무엇보다 내 삶을 내가 지키는 태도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은 늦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내 인생의 마지막 리듬을 조율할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나는 여전히 나를 위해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을 만들기 위해 오늘 이 영상을 시작하셨다면 당신은 이미 건강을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80대, 이제는 나를 돌보는 시간입니다. 건강의 리듬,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1장. 무너지지 않기 위한 80대 건강의 중심축 3가지. 첫 번째 축, 균형 감각. 걷다가 한쪽으로 쏠리는 느낌. 잠깐 비틀했다가도 크게 놀라는 순간. 예전보다 더 자주 넘어질까봐 조심하게 되는 마음. 이 모든 게 균형 감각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사실 80대 건강을 위협하는 건 암도 고혈압도 아닙니다.
바로 낙상입니다. 넘어지는 순간 고관절이 부러지고 수술하고 침상에 누워 지내다 보면 우울, 폐렴, 치매까지 건강이 연쇄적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계단을 올라가는 체력이 아니라 넘어지지 않는 감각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작은 발걸음이라도 매일 같은 시간에 걷고 눈을 감고 한 발 들기, 벽 짚고 자세 유지하기 같은 작은 훈련들이 당신을 지켜줍니다. 두 번째 축, 소화력. 예전엔 식사 시간이 즐거웠는데 요즘은 밥이 물처럼 넘어가는 느낌. 뭘 먹어도 체하고 속이 더부룩하고 때로는 아예 입맛이 없어지기도 하죠. 80대에 중요한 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제대로 흡수하고 배출하는 힘입니다. 장기들이 예전보다 천천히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만 무거운 음식에도 부담을 느끼고 영양은 섭취했는데 몸에 흡수되지 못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소화에 도움되는 식사 패턴, 천천히 꼭꼭 씹는 습관, 가벼운 식사 후 산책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먹는 게 귀찮아졌을 때 그게 바로 경고 신호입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그건 몸이 먼저 보내는 도와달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 축, 생활 자립력. 이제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마음이 먼저 움츠러듭니다. 하지만 그 작은 자립 하나하나가 당신의 건강을 붙잡아주는 고리입니다. 아침에 스스로 일어나기, 세수하고 머리 빗기, 스스로 식사 준비하고 정리하기, 약 챙기기, 하루 일정 체크하고 정리하기. 이 5가지를 내 손으로 해낼 수 있는지가 몸보다 마음을 먼저 지켜줍니다. 가족에게 맡기고 편하자고 줄이다 보면 그게 결국 내 삶의 근육을 빼앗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느려도 조금 힘들어도 내가 내 생활을 주도하고 있다는 감각. 그게 바로 80대 건강의 마지막 중심입니다. 이 세 가지 중심축만 잘 지켜도 80대의 건강은 병보다도 삶의 리듬과 자존감을 먼저 붙잡을 수 있습니다. 2장. 지금 내가 불편한 이유, 작지만 위험한 신호들. 요즘 이런 말 혹시 자주 하시나요? 왜 이렇게 자주 넘어진다지? 요즘 밥맛이 좀 없네. 사람 만나는 게 점점 귀찮아. 말하려고 했던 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다 너무 사소해 보이죠. 병원 갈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나이 들어서 당연한 일 같기도 하고. 하지만요, 이런 작은 불편이 몸과 마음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1. 자주 넘어진다. 균형 감각 경고. 평지가 울퉁불퉁했나? 집안에서 발을 헛디뎠나? 사소하게 넘기기 쉽지만 넘어지는 순간은 근육, 관절, 신경, 시야까지 모든 기능이 흔들렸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같은 자리에서 두 번 이상 넘어진다면 낙상 위험도 검사를 꼭 받아야 합니다. 넘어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넘어지기 전에 잡는 것. 그게 진짜 건강입니다. 이 입맛이 없다. 위장 기능 저하 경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 요즘엔 뭘 먹어도 별로야. 하지만 그 말 뒤에는 소화력이 떨어지고 흡수가 안 되고 영양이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다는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체중이 조금씩 줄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입맛 문제가 아니라 기초 체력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조금이라도 입맛이 변했다면 그건 나이 탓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요청입니다. 도와달라는 말이죠. 3. 대화가 귀찮다. 인지 저하와 우울 초기 신호. 그냥 말 걸기 귀찮고 생각도 잘 안 나고 뭘 말하려 했는지도 자꾸 까먹고 이런 감정이 반복된다면 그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뇌의 정보 처리 속도, 감정 에너지, 사회적 연결이 모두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말수가 줄어들며 생각보다 표정도 무뎌진다면 그건 초기 우울감 혹은 인지 저하의 첫걸음일 수 있습니다. 하루에 단 5분이라도 가족, 이웃, 혹은 화면 속 사람이라도 말을 나누는 루틴을 꼭 만들어야 합니다. 4. 최근 들어 자꾸 까먹는다. 치매 초기 감지 신호. 어디에 뒀더라? 왜 여길 왔지? 분명히 하려고 했는데. 이런 말이 늘어날수록 마음속에서 불안감이 피어납니다. 하지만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치매는 조기 발견이 전부입니다. 기억은 못 돌아올 수 있어도 진행 속도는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건 나이 드니 당연한 거지라고 그 신호를 무시하는 마음입니다. 건강은 언제나 사소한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무너지는 순간도 늘 작은 신호를 놓친 그때부터 시작되죠. 지금 몸이 보내는 불편함. 오늘 이 영상이 그 신호를 다시 바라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3장 80대 맞춤 습관. 가장 적게 움직여서 가장 많이 회복하는 법. 이 나이에 뭘 또 하냐고요? 움직이면 여기저기 아픈데 뭘 더 하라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실제로 80대의 건강 루틴은 젊은 사람처럼 땀 흘리고 숨차는 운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적은 움직임으로 가장 많이 회복할 수 있는 방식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5가지 80대 맞춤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전부 다 할 필요 없습니다. 단 한 가지만이라도 꾸준히 한다면 몸과 마음이 달라집니다.
1. 하루 5분 집안 걷기 루틴. 밖에 나가기 힘드시다면 집안에서라도 움직이세요. 벽을 짚고 거실을 오가거나 복도를 천천히 3번만 왕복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에 한 번 움직이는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식사 후 걷기는 소화와 순환에 도움이 되고 오전 햇살을 받을 수 있다면 더 좋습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벽, 의자, 보행 보조기 활용이 필요합니다. 2. 앉아서 하는 균형 스트레칭. 서서 스트레칭 하다가 넘어진 적 있다고요? 괜찮습니다. 앉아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무릎 한쪽씩 들어 올리기, 양팔 들어 올려 천천히 내리기, 손끝으로 어깨 톡톡 두드리기, 고개 천천히 좌우로 돌리기. 딱 5분, TV 보기 전이나 밥 먹기 전후에 루틴으로 넣어보세요. 몸이 굳어지지 않게 유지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3. 손을 쓰는 감각 루틴. 움직이기 싫을 때는 손을 써서 몸을 깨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식사 준비 중 상추 다듬기, 간단한 봉투 접기, 짧은 메모 쓰기, 일기 한 줄이라도 써보기, 뜨개질, 바느질 같은 손감각 작업. 이런 행동은 단순한 손놀림이 아니라 두뇌 자극, 감정 안정, 자존감 유지를 동시에 줍니다. 사소리 내어 말하는 대화 루틴. 오늘 하루 말 한마디도 안 했다. 이런 날이 많아지면 말하는 뇌가 점점 둔해집니다. 대화 상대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신문을 큰 소리로 읽기, 스스로 하루 일과 말하기, TV에 반응하면서 말 걸기, 잘 잤다, 밥 맛있다 같은 감탄 표현 반복하기. 이런 소리내는 행위 자체가 치매 예방과 우울감 해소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의미 있는 반복 루틴 만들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걸 매일 한다는 감각입니다. 매일 아침 커피잔 닦기, 저녁마다 창문 열고 환기하기, 달력에 X표 그리기, 시간 정해놓고 약 챙기기. 이런 반복 가능한 루틴 하나가 삶의 리듬을 지켜줍니다. 지금부터 내가 하루를 주도하고 있다는 감각. 그게 바로 80대의 건강입니다. 정리하자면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이라도 움직여야 건강은 머물러줍니다. 그게 바로 80대만의 운동법, 그리고 삶을 위한 루틴입니다. 4장. 병보다 더 무서운 외로움, 어떻게 막을까? 80대가 되면 몸이 먼저 아프기보다 마음이 먼저 조용히 지쳐갑니다. 말할 사람이 없다. 어디 나가기도 귀찮다. 혼자 밥 먹는 게 익숙해졌다. 가끔은 너무 조용해서 답답하다. 이런 말들 혹시 당신도 마음속으로만 되뇌고 계시진 않나요? 사실 외로움은 느낌이 아니라 질병의 시작입니다. 외로울수록 심장이 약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인지 능력은 떨어지고 대화가 줄어들수록 감정 조절 능력도 둔해집니다. 외로움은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몸을 무너뜨립니다. 특히 사회적 연결이 끊어진 노년기에는 우울증, 치매, 자살 충동까지 높아진다는 의학적 연구 결과도 무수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외로움은 대부분 말이 없어지면서 시작됩니다. 하루에 한마디도 안 하고 지나가는 날이 자주 반복되면 말수가 줄고 표정이 굳고 생각의 흐름도 멈추게 되죠. 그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꼭 모임을 나가거나 친구를 자주 만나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외로움을 막는 작은 루틴 5가지만으로도 마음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1. 하루에 한 번 목소리를 내세요. 혼잣말도 좋습니다. TV 보면서 따라 말하기. 하루 일과를 스스로에게 말해보기. 거울 앞에서 오늘도 수고했다 한마디 건네기 해보세요. 말은 뇌와 감정을 움직이는 자극입니다. 침묵이 길어질수록 감정은 사라지고 기억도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눈을 맞추세요. 사람, 반려동물, 거울이라도 시선이 고립되면 마음도 고립됩니까? 마트에서 계산하며 한번 웃기, 산책하며 누군가와 눈 마주치기, 거울 보며 오늘 괜찮네라고 말하기, 반려식물이나 동물에게 시선을 주기 등을 해보세요. 내가 누군가와 연결돼 있다는 감각은 생각보다 강력한 치유 효과를 줍니다. 3. 전화, 카톡, 편지. 말 대신 연결하는 방법. 일주일에 한 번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 손편지 한 통 써보기, 사진 한 장 보내며 잘 있지? 라고 안부 묻기 등을 해보세요. 소통은 말보다 기억으로도 이어집니다. 누군가에게 나를 떠올리게 하는 순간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사같이 있는 느낌을 만드는 환경 만들기, 라디오나 TV를 하루 2시간 켜놓기, 영상 콘텐츠에 댓글 남기기 등을 해보세요. 실제로 혼자 살지만 소리와 자극이 있는 환경에서 사는 분들은 우울지수가 훨씬 낮습니다. 5. 나만의 감정일기 쓰기. 오늘 느낀 감정 한 줄, 좋았던 기억 적어보기, 누군가와 나눴던 대화 복귀하기 등을 해보세요. 이건 단순한 일기가 아니라 감정을 버리지 않고 흘려보내는 루틴입니다. 쌓아두면 병이 되고 흘려보내면 회복이 됩니다. 외로움은 지금 아픈 게 아니라 곧 아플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그 경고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보내는 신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루에 한 번 소리내어 말하고 눈을 마주하고 나를 안아주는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몸을 지키는 건 운동이지만 마음을 지키는 건 연결입니다. 5장 80대가 꼭 받아야 할 정밀검진 4가지. 혹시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와서 검사받아서 뭐해? 검진은 젊을 때나 하는 거지. 불편한 거 없어도 병원 가해? 그런데요, 80대부터는 불편하지 않을 때 검사를 받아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프지 않다는 건 괜찮다는 뜻이 아니라 아직 모른다는 뜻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4가지 검사는 80대가 건강을 유지하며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점검해야 할 항목입니다. 이건 생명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내 일상과 나다움을 지키기 위한 준비입니다. 일낙상 위험 진단. 넘어지기 전에 막는 검진. 80대 이후 가장 위험한 사고는 넘어지는 일입니다. 한 번의 낙상이 고관절 골절 수술, 침상생활 기력 저하, 치매, 우울까지 연쇄적으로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잘 걷고 있는가를 의사에게 확인받는 것. 그게 바로 낙상 위험 검진입니다. 보행 분석, 평형 기능 검사, 근력 측정. 이 한 번의 점검이 당신의 다음 10년을 안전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연하장애 검사. 잘 삼킨다는 게 건강입니다. 밥 먹을 때 자꾸 사레가 들리고, 물을 마시다 기침이 나고, 음식이 자꾸 입에 남아있는 느낌. 이건 목구멍 근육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이게 계속되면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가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실제로 80대 이상 사망 원인 중 침묵성 흡인성 폐렴은 상위권입니다. 간단한 음료 삼키기 테스트, 식도 내시경, 언어치료사 상담. 목의 힘을 지키는 건 단순히 식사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삼치매 진행 검사. 기억보다 중요한 건 판단입니다. 요즘 단어가 잘 안 떠올라요. 했던 말 또 하고 사람 이름이 자꾸 헷갈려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기억보다는 판단력과 일상 수행 능력이 먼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보건소인지 선별검사, MRI 또는 혈류검사, 일상 기능 측정 설문. 특히 80대 이후에는 진단보다 중요한 건 진행 속도 조절입니다.
빨리 알면 약, 활동 루틴, 환경 조정을 통해 삶의 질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만성질환 합병증 정밀검사. 당뇨, 고혈압만 보지 마세요. 혈압은 괜찮아요. 당뇨 조절되고 있어. 그런데 합병증 검사는 따로 받으셨나요? 당뇨 망막병증, 신장 기능 저하, 심장 초음파, 말초신경 손상 검사. 80대의 만성질환은 숫자가 아니라 기능을 얼마나 잘 유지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순 혈액 검사만으로는 몸의 상태를 다 알 수 없습니다. 이 네 가지 검사는 당장 무언가를 치료하기 위한 게 아니라 나의 일상을 유지하기 위한 사전 방어막입니다. 건강은 이상 없습니다라는 말보다 지금처럼 살 수 있겠군요라는 말을 들을 때 가장 기쁩니다. 올해 병원 가시는 길이 있다면 이 중 한 가지라도 꼭 체크해 보세요. 그 작은 준비가 당신의 내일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6장. 이 나이에 뭘 새로 해? 그 말이 위험한 이유. 80대가 되면 무언가 새로 시작하기가 망설여집니다. 내가 뭐 얼마나 더 살겠다고. 이제는 그냥 조용히 지내야지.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고 무슨 공부야? 이 말들 스스로를 위하는 말 같지만 사실은 조용히 나 자신을 포기하고 있는 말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건강을 지키는 힘은 근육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의지에서 시작되고 태도에서 유지됩니다. 당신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당신의 건강은 생존이 아니라 생동이 됩니다. 이 나이에라는 말 뒤엔 이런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두려움, 괜히 시작했다가 다치면 어쩌지. 귀찮음, 생각은 나지만 몸이 안 따라줘. 자책, 이제 와서 뭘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 체념, 그냥 이대로 쭉 가는 게 편하지. 그런데요, 이 모든 감정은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는 사람이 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몸도 마음도 가속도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작은 것 하나만 바꿔도 삶은 다시 당신 쪽으로 돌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 열기, 처음 듣는 노래 한 곡 틀어보기, 마트에서 새로운 간식 하나 사보기, 이름 모를 식물을 하나 키워보기, 짧은 편지 한 줄 써보기. 이 모든 게 당신이 아직 살아가고 있다는 감각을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해 살아도 되는 나이. 그게 80대입니다. 이 나이에 뭘 해도 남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압니다. 내가 나를 지키고 있다는 그 감각이 가장 강한 회복력이 됩니다. 건강은 수치가 아닙니다. 병이 없는 상태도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하루를 내가 주도해서 살아내는 것. 그게 바로 80대의 건강입니다.
그러니 이 나이에 뭘 새로 해라는 말이 입에서 맴돌 땐 이렇게 바꿔보세요. 이 나이에도 나는 할 수 있어. 아직 늦지 않았어. 오늘부터 해볼게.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80대가 되면 하루가 조금씩 짧아지고 사람도 조금씩 줄어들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예전보다 느려집니다. 그래서 가끔은 나는 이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나? 그런 생각이 문득 찾아오기도 하죠. 그런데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사실 아주 단순합니다. 나를 위해서 그 이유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을 자식들 위해, 가족 위해, 주변을 위해 당신 자신을 밀어두셨나요? 이제는 그 밀어둔 나를 다시 꺼내어 돌보고 아껴주고 웃게 해주셔야 할 시간입니다. 건강을 지킨다는 건 오래 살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하루를 내가 선택하며 살겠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따라오신 당신은 이미 충분히 그 준비가 되어 있는 분입니다. 하루 5분 걷기부터 식사 한 숟갈 더 챙기, 누군가에게 말 한마디 걸기, 약속 없이 웃어보기, 나를 위해 침대 정리하기. 이 모든 게 삶을 다시 붙잡는 위대한 행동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 당신은 아직 충분히 건강하십니다. 몸이 아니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살아있다면 건강은 그 마음을 따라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잘 지켜내셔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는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을 위해 살아가세요. 당신의 80대를 응원합니다. 다음 10년도 분명히 당신의 시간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